자, 안녕하십니까. 제가 구독자가 삼십오 명이 됐습니다. 하지만 삼십오 명이 돼도 이제 접어야 할 것 같습니다. 네, 이거 접어야 할 것 같고요. 자, 네, 접을게요. 이제 종이를 접겠습니다. <laughs> 네, 종이를 접을 거고요. 자, 이제 종이 접는 영상이 한 다음 주 아니면 다음 주인데, 자, <clears throat> 종이를 접을 거고요. <clears throat> 레전드를 찍었어요. <coughs> 어디 보자. 어, 전투기로. 자, 솔로 슈다에서 제가 키트복서, 이게, 이거 뭐지요? 제가 한 유튜버이거든요. 이게 골드 에디션인가? 아니, 블랙 에디션. 어, 이걸 했거든요. <coughs> 일단 다이너가 잠수예요. 그래서 저는 여기서 잡아줬고, 네, 잡아줬거든요. 이 버즈가 위에 있는 거야. 나한테 올까? 하다가 버즈 저거 라인 살짝 맞춰가지고 일단 화학집을 살짝 살짝 먹어주면서, 일단 파이퍼는 저기 숨어 있고요. 저 여기서 이제 가재 쓰나? 이제 가재 여기서 쓸 텐데. 자, 이제 양각이 완전히 버즈가 잡힌 상태거든요. 일단 파이퍼랑 쟤네 싸우고. 자, 이제 잡혔죠? 그럼 바로 여기 달려가서 그냥 잡아버리기. <coughs> 이게 키트입니다. 이게 키트예요. 아, 야야, 우리 티밍 하자, 그래도. 야, 좀 봐줘라, 이거. 아, 나를 잡다니. 아, 이거 죽은 건가 했는데 바로 궁극기 써버리기. 그래서 땅땅. 아, 이겁니다. 키트는 궁 쓰고 땅땅 쓰면은 그냥 이길 수 있다는 점. 자, 이제 또 여기서 싸움이 났거든요. 그래서 이제 한 칠, 칠섭 사이다분. 자, 이제 여기서 뭐 누가 있니, 누구인지 모르거든. 아리코 일단 확인 완료. 야, 숨어, 숨어. 오, 야, 잠깐만, 내가 이러다가 지겠어. 나 이거 지는 거 같아, 왠지. 아, 이거 너무 아파. 이거 나 이거 진 거 같은데? 아, 여기, 나 여기서 이제 딱 조준해야겠다 하고서 여기, 여기 딱 조준해야겠다 하고서 안 되겠다. 이거 그냥 달려가서 잡아야겠어. 그래서 빵! 아, 한 방. 자, 그럼 종이 접는 영상도 있고, 여러분들 삼십오 명 정말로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을 만족시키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모두 <clears throat> 별바.